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짜 영어 실력을 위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위준성 쌤입니다. 자, thank you for watching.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가져온 영어 에, 말하기에 도움이 되는 빌드업 플러스 이백팔십육 번째는 이 표현이에요. I'm just messing with you. I'm just messing with you. 여러분 농담 걸고 장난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쓰면은 괜찮아요. 친한 사이일 때 I'm just messing with you. 내가 그냥 놀리는 거였어. I'm just messing with you. 이런 말에서 mess with someone 하면 누구 놀리는 겁니다. 근데 친한 친구끼리, 그죠? 그래서 stop messing with me 하면 나 놀리지 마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정말 이 사람을 정말 놀려야겠다 이, 이런 뉘앙스는 아니고 그냥 가볍게 I'm just messing with you 이런 식으로 I'm just kidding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농담이다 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Right. 참고로 mess up 하면요 여러분, I, I just messed up 이렇게 하면 나 망쳤어 라는 표현이 돼. I just messed up. Right. Again, 막 이렇게 좋은 사이에 또 친한 사이에 oh, I'm just messing with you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오케이. 여러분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끼리 써보면 좋겠네요. 자, 그러나 너무 계속 놀리지면 안 되고 놀리지는 말고요, 여러분. 아, 자, 이렇게 유튜브 영상 함께 계속 시청해 주셔서 I really appreciate that. 여러분의 후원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네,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 많이 영상도 네, 공유해 주시고 네, please 또 네, 유튜브 후원도 해주신다면 I really appreciate that. Okay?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